니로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으로 해가지고 요거 하이패스 들어가 있는 거 넣어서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고, 그래비티 블루 색상에 총 3,070만원짜리 차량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48개월 계약을 진행하셨고, 그러면 연간 주행거리 25,000이니까 곱하기 4 해서 10만 킬로를 넘지 않으시면 됩니다. 차량을 반납할 때.
네,
근데 만약에 어차피 인수할 때가 된다 그러면, 뭐 인수하신다 그러면 이게 10만이 넘었든 20만이 되든 상관없습니다.
네. 아, 인수하면 그 상관없.
만약에 여기서 10만 킬로를 넘었다 라고 하면은 1km당 80원이 나옵니다. 그럼 뭐 1만 킬로에 80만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잔존가치 49.3%로 1,513만 4,900원을 납부하시면 차량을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잔존가치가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되게 낮게 나왔어요. 하이브리드 차량이어서 그렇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면 본인이 쓰시다가 나중에 인수하시는 것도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계획으로는 인수하려고 계획이어서.
<clears throat> 네. 해서 이렇게 인수를 진행하시면 되고, 만약에 인수를 하신다 그러면 이 금액을 납부하시고 그 다음에 이 금액에 대한 취등록세, 네, 취등록세 납부하시고 보험료 납부하시면 인수가 되십니다.
네. 아, 네네. 네. 어, 네.
390924.
참고하입니다.
여기 보면 390924 여기서
아, 네네네. 아,
여기에 수도복지 지금 간편 설명서, 동단 매뉴얼 더 집어넣고 생각도 했고 이렇게 좀 올라가거든요.
아,
그럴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상향등 이제 높낮이를 조절하는 기능이에요.
네.
그다음에 이제 주유구 버튼 누르면 땡깡 누르는 거고.
네. 유튜브에 올라가.
네, 올라갑니다.
아,
올라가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 실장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광명에서 올라오신 니로 하이브리드 계약하신 고객님이십니다. 자, 우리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긴 한데요.
<laughs> 네.
장기 렌트를 진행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체육 강사 일을 하고 있는데 자차를 이용을 해 지금 하고 있는데 차를 바꾸려고 이제 고민을 했었어요.
네. 차차가 뭐였어요? 차를?
그랜드 카니발이요, 지금.
그랜드 카니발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주행거리도 있다 보니까 그 차 연비가 이제 옛날 차라서 안 좋고 자차 살려고 하다가 이제 장기 렌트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그렇죠. 장기 렌트는 어떻게 알게 됐어요, 맨 처음에?
주변에 선생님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거를 유튜브에다가 검색을 해보신 거예요?
네, 장기 렌트 치니까 나오시던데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근데 뭐 다른 분들 중에서는 그래도 뭐 제가 괜찮았던 거예요?
아, 저는 인상이 좋아서. 그리고 유튜브에서 하시는 분들 몇 분 있긴 한데 얼굴을 대놓고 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가장 신뢰가 가더라고요.
그래요?
개인적으로. 네.
그럼 혹시 카페는 안 가보셨어요?
카페도 가봤습니다. 후기가 도움 많이 됐고 칭찬이 너무 많더라고요.
응.
<laughs> 거기 칭찬이 많아서.
<laughs> 뭐 다 계약하셨던 분들이니까.
네.
그랬군요. 그러면은 김 실장한테 계약을 하게 된 이유, 저한테밖에 견적 안 받아보셨어요?
아니요, 견적 받아봤는데 가장 큰 거는 좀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뭔가 어쨌든 장기 렌트를 받는다고 해도 계속 사후에 관리를 해주실, 그러니까 도움을 주실 분이 필요한데 그런 걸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김 실장님이 제일 쪽에 적합을 했다라고 판단이 돼서.
딴 데 받아보셨어요? 어땠어요, 견적은? 네. 제가 이제 오늘 이후부터도 좀 꾸준하게 잘 관리를 해드려야겠네요.
네, <laughs> 그러셔야죠.
<laughs> 그러면 자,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차량 잘 이용하시고 언제든지 무슨 일이 있으면 이제 뭐 차량이 고장이 났든 사고가 났든 혹은 뭐 이제 궁금한 거 그냥 궁금한 것들 언제든지 카톡이나 저희 연락처 대표 전화나 제 핸드폰 번호나 이렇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아, 다 이렇게 끝내면 안 되지. 잠깐만 이제 차량 빼드릴게요. 저 천천히 가시고요.
네.
좀 보시고 가셔도 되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자, 우리 저거 광명에서 오신 니로 하이브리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랑 바로 심사 진행하고 나서 발주를 집어 넣자마자 한 일주일 만에 차량이 나온 겁니다. 보통 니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 뭐 2개월, 뭐 2개월, 3개월 이렇게 걸릴 때 있거든요. 근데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운이 굉장히 좋으셨고 뭐 제 덕에 운이 좋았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이 뭔 야!
아무튼 네, 이렇게 오늘도 차량 또 잘 마무리했고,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계약하신 고객의 솔직한 후기들을 확인해보세요. 장기렌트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요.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누르시면 저 김 실장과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이따 또 뵙겠습니다. 차량주치 김 실장이었습니다.